반갑습니다. 코인DJ 배칠수입니다. 지금부터 진짜로 딱 1분만 투자하세요. 제가 어떻게든 꾸역꾸역 돈 벌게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영상 초반에 중요한 내용 다 때려박았으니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부터 이 리플 때문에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급하게 영상 하나 찍어 올립니다. 이런저런 정보 들어온 거 토대로 현재 상황 이야기 편하게 한번 풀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매번 정보 문자 드리면 꼭 한 발 늦으셔서 이미 출발했는데 뜸들이시다가 이제라도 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제발 무리해서 달리는 버스에 올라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추격 매수 진짜 위험해요. 기회 많으니 다음 턴 기다리시고, 자, 그럼 급한 대로 자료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우선 트럼프 형이 직접 그 리플에 미국 디지털 자산 기축으로 언급했죠. 자, 리플, 솔라나, 에이다도 포함이에요. 자, 이로써 미국을 통해 전 지구의 거대한 신규 매수세가 확보가 된 거고요. 그의 최측근이자 자, 세계 1위 부자 일론 머스크는 최근에 SNS에 리플에 대한 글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얼마 전 SEC가 리플에 대한 소송을 취하 준비 중에 있고 호재가 너무 많네요. 취하는 사실상 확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지금 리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최소한 다음 주까지는 무조건적으로다가 홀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유는 다음 주 중으로 대형 호재 발표가 임박했다는 내용 저는 입수했습니다. 자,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대형 호재 발표와 동시에 단기적으로 아주 충분하게 자, 6,000원 부근까지는 피레침 딱 쏴주면서 전고점 그런 거 개운하게 돌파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리플 코인 이 정도 폭 조정 받았다면 호재 발표 동시에 골든크로스 동반되면서 폭발적인 반응 무조건 남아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현재 거래대금 계속 줄어들지 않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말은 즉슨 다음 주에 있을 대형 호재에 힘을 실어줄 준비는 이미 끝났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세력들 매도 타이밍 맞춰서 정보 들어오는 대로 이렇게 문자 바로 드릴 거고, 그때 물려 계신 분들은 바로 뒤도 보지 말고 탈출하시고 매도하라는 금액에서 제발 지정가로 하고 터시길 바랍니다. 기회 왔는데 또 욕심 부리시다가 물리지 마시고 그냥 매수 체결 되시면 바로 알려드린 매도가로, 이런 매도가로 예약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제가 드리는 정보 아직 갸우뚱 하신 거라면 그냥 앉아서 따박따박 무료 문자 받아보시고 충분히 머릿속에 가상투자 해보신 후 제가 드리는 정보가 그래도 요는 괜찮네 라는 생각 드시면은 그때 소액이라도 꼭 투자하셔서 꼭 현실 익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정보 당연히 무료고요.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님들께 5,000명이 넘는 연락처 다 list up 해놓고 제가 직접 발송비 내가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로 7번 아니면 물려 계신 코인 이름이나 평단 편하신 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빠르게 해당 부분 피드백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 꼭 저 문자 비용 퉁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셨으니까 제가 선물 하나 거한 거 드리겠습니다. 자, 밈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처음에는 재미로 만들어진 코인인데 얘가 등장하면서 코인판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유명한 코인으로는 일론 머스크와 연결된 도지코인이 있었고 그 동생 시바이누도 있고요. 그리고 개구리 페페코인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밈코인은 한번 저점만 자리를 잘 잡으면은 정말로 미친 광기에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실제 기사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이 1조 원을 벌어 1년 수익률이 무려 6,453만 7,798%를 넘는 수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실제 인증한 자료들도 버젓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럼 다른 밈코인도 한번 봐볼까요, 저희? 최근에 페페코인 같은 경우도 단돈 4만 원을 투자해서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무려 5만 프로가 올렸다는 거고, 4만 원을 투자해서 700억 원의 수익을 봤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수치입니까? 제가 지어낸 이야기도 아니고 실제로 존재했던 일들입니다. 만약 지인이 저거 들어가서 먹었으면 이거 진짜 미쳐버린 일입니다. 자, 여러분 집중하시고, 여러분 이렇듯 관심 있게 봐야 할 시장이 바로 밈코인 투자 시장입니다. 우리처럼 적은 시드로 고수익을 내긴 밈코인, 이게 정말 최고입니다. 제가 밈코인 관련해서 열심히 파보겠으니 메이저나 알트만 보지 마시고 이런 밈코인에도 눈 떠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다시 돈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DJ 배칠수였습니다.